아닌 것 같아. 저를 여기저기서 찔러요. 이번 주 어디 갈래?
항상 그게 네가 손이 제일 편하면 좀 내려봐, 내가 더 낫게.
자, 예, 형님. 자, 오늘은 고산골 산행입니다. 손 한번 흔들어 주십시오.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예, 손 한번 흔들어 주십시오. 자, 출발하겠습니다. 저는 앞산 고산골 왔습니다. 여기서 고산골 관리소까지 900m고요. 그리고 용두토성이 700m, 산성산이 3.7km입니다. 오늘은 용두토성으로 해가지고 산성산까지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우리 회원님들은 아까 여기서 사진 찍었고 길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용두토성까지.
안 빼라.
예.
타야지.
아니 이제 6일밖에 안 남았는데 또 형님 자전거 또 언제 타시려고요?
아, 난 약간만 풀리면 배달 탔지.
아, 내년에 바로 따라 붙겠습니다, 형님.
내년 없어.
<laughs> 토성은 신천을 따라 길게 쌓은 토성으로 청도 방향에서 침입하는 적을 방어하기 위하여 축조되어진 것으로 추정되며, 성의 규모는 둘레 981m, 면적 약 35,226평방미터, 길이는 남북으로 약 443m, 폭은 21에서 126m에 이른다. 아, 고려초에 축조된 것으로 보고 있다. 자, 여러 진입로가 있습니다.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산길 자락길이고요. 요 옥수천입니다. 요 자락길은 용두토성에서 요 가는 길이고요. 옥주성 갈림길에서 고산골까지 700m. 네, 옥두토성 전망대 가는 길입니다. 네, 옥두토성 전망대.
아, 됐나?
지금 빼고 왔다.
예.
쉼터에서 위로가 용두토성길이고요. 요렇게 하면 저 용두토성 전망대 1.2km, 그리고 산성산까지 2.9km 나옵니다. 요 밑에가 자락길이고, 이렇게 해서 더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길도 넓고 아주 좋습니다. 이 완전 앞산내 가까이 있다고 자주 찾아보지 않아서 그렇지, 용두토성 너무 좋습니다. 자, 눈 왔던 흔적도 있고, 자, 우리 삼산의 식구들 열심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올라가겠습니다. 이렇게 쉼터가 있습니다.
잘 해놨습니다.
하나도 안 갔는데 뭘 연결해.
아이고, 우리 형님들. 아. 동길 <laughs> 형님. 아, 예. 저기 수성교하고, 아, 예. 중동교 보입니다. 예. 아, 그리고 여기는 수성못이 보이고, 예. 여러 올라왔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저기 팔공산, 예. 서봉 동봉도 보입니다. 예. 여러
아,
우리 동기, 동기, 자, 동기 손 한번 들어주고. <laughs> 고개 못 돌고. 네, 9시 예, 출발해서 10시 25분입니다. 1시간 25분 산행했고, 등산로 고산골 입구에서 3.7km 왔고, 지금 앞산 정상까지는 2km, 앞산 순환도로까지 4.2km입니다. 네, 요렇게 올라왔습니다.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부 하고 있어. 자, 사과하기서 뭐야 이거? 이거는 물에 뜨신 사과라 또 돼.
일단 옷부터 입어요. 옷 입고.
야, 좋아.
와, 역시.
드시기 전에 귤부터
와, 이거 사과 하나 뭐?
와.
정말 아닌가?
항공무선표지소라고, 산성산 항공무선표지소는 항공기에게 방향과 위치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여 항공기가 정해진 길을 가도록 유도하는 시설로 1996년 8월에 설치되었다. <clears throat> 항공무선표지자 그 산성산 정상해 가지고 요렇게 헬기장 해가지고 요렇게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요 고산골 입구에서 이렇게 고산골 입구에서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지금 현위치인데 이제 또 고산골로 내려가는 걸로 합니다. 오늘은 12월 20일 크리스마스 그 번개 산행으로 잠깐 몸 좀 풀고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비서산 4.9km, 청룡산 4km, 달빛골 3.4km, 그리고 고산골 내려가는 길입니다. 자, 요렇게 요로 내려가면 앞산 도로가 나오고요. 요래 하면 <clears throat> 자, 심신수련장 가는 길로 해가 고산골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소나무가 이렇게 잘 자라 있습니다. 그리고 정비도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아, 멋집니다. 너무 예쁩니다. 예. 앞산 고산골 유아숲 체험 안내도에서 산성산 그 삼거리에서 현위치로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오늘은 안정산행 했고 편안하게 트레킹처럼 운동 잘했습니다. 예, 여기가 법정사입니다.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그쪽에는 별로 안 나. 우리 저쪽 알파동에서 올라온 능선 거서 이렇게
와가지고 우리 항상 보는 자리가 있지.
좀 주려고.
그쪽에는 많이 있어봐야 뭐 대여섯 명.
한 잔 더 드릴까요?
소주 드실래요?
아, 그런 거 괜찮네.
그런 게 들어가요.
내가 먹고 뒷대 그러나?